Wow.
네. 이 총의 이름은 Tikka Tac A1이라는 총인데, 이 핀란드에서 만들어진 총인데 이 나라에서는 이제 티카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 그 정도로 좋은 총이고 제가 갖고 있는 총 중에서 아마 제일 비싼 총이에요, 이게.
자, 개머리판 조절.
네. 이렇게 안경 벗고.
Wow.
이제 elevation 조정했고 방금 windage 방금 제가 조정한 거예요.
예. 예.
네. Bullseye. 딱 여기.
오.
네. 오케이.
확실히 최근 총이 좀 편하네요.
그럼요.
손목도 편하고. 예.
돈값하죠. <laughs>
예. 어어.
어디 맞았어?
바로 옆에 맞았어요.
잘하셨어요. <laughs>
아,
오케이. 잘 떨어졌네 여기. <laughs> 어디 맞았어요?
살짝 위에요.
살짝 위에. 오케이. 오케이.
It's a bit of wind too, but I don't think that the wind makes that much of a
The wind's not going to have stuff all difference on
잘 맞았어요?
첫 번째 쐈던 데 겹쳤어요.
오, nice.
아, 쏴야 되죠.
예. 오케이. 수고.
와우, 이거 확실히 최근에 만들어진 게 좋은데요?
힘이 장난 아닙니다, 이게.
카구팔은 확실히 명품이긴 한데 좀 무식하다라고 해야 되나?
힘이 무지막지하죠, 그냥.
예, 무식하게 힘만 세고, 근데 이거는 좀,
뭔가 precision 좀
예, 말 그대로 적당히 세고
적당히 세고, 그쵸?
편하고 더 정교하고.
손에 더 잘 맞고.
예.
예. 형 엄청 잘 쏘셨는데요?
그래요?
예. 저 정도 100m에서 저 정도면 형 다람쥐 대가리 맞춰요.
그래요?
예.
<laughs>
형 되게 잘 쏘셨어요.
They don't come up all the time. And they start looking.
형이 너무 잘 쏴가지고 내가 긴장이 돼. 나 이 형의 안전함, 이 safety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모든 걸 다 안전하게. 예.
군대식.
아, 좋죠.
15년 만에 실탄을 처음 쏴보네요. 예, 화학 냄새 너무 좋아요. 예.
네. <laughs> 기억나죠?
기억나요, 옛날에 그 냄새.
네.
Last round, get fired.
Last round.
Once it's fired. No, don't panic, just fire it, okay?
Just fire.
Take aim.
형이 마지막이야. 오케이. <laughs> Yeah, man. <laughs> Protecting my elbow.
One lives up in there, and see it's bulged out.
<laughs> Hey. 와, 형 잘 쐈다. 형 잘.
요거 두 개 겹쳤네, 아예.
예. 형 어떻게 보면 나보다 잘 쏜 거예요. 크기가 나보다 작잖아.
에, 이게 헌터빵님 이게 첫 번째죠.
아, 형 잘 쐈다. 이게 첫 번째.
아, 이거는 0점 맞춘다고?
그리고 내리고 오른쪽으로 한번 내리고. 네, 오른쪽 네.
아, 좌우 하구나.
Elevation 조정하고 windage 조정하고.
0점 맞춘 뒤로는 완전히 이건.
재밌구만. <laughs>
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쓴 거.
예, 예. 이게 아무리 scope라도 scope가 이게 확 이 정도까지는 조정을 못 해줘요.
예.
예, 1인치씩 1인치에 4분의 1 이 정도씩은 조정이 되는데 이렇게 형이 그래서 여기를 맞추시고 싶으면 한 이쯤을
아, 지금 약간 왼쪽인 거죠?
네, 조준하셔야죠. 네.
그 0점이 약간 왼쪽으로 맞춰져 있구나.